우리는 닥쓰리예요.
닥쓰리예요.
여러 군데에서 질문 많이 받지 않아요?
의사들도 술 많이 먹어요, 뭐 이런 거나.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네.
네이버에서 의사들에게 궁금했던 질문들에 대해서 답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만 오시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고혈압, 당뇨 이런 만성질환들은 계속 먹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최대한 약을 빨리 끊게 하는 게 의사들의 역할이에요.
네. 어, 저는 안 많아요. <laughs> 많은데.
아니, 의사 발을 언제 보셨다고? 저는 별로 없는데.
아니요, 근데 이거 수술실에서 슬리퍼 신으면 무좀이나 이런 게 뭐 옮고 이러기도 하고 이러면서 저런 광경이 많이 목격되기는 해요.
아. 네, 그쵸. 무좀.
오해입니다. 어, 의사도 사람이라서 걸려요.
네.
최대한 안 걸리려고 노력은 하지만
네.
근데 손을 잘 씻어서 뭐 덜 걸릴 수도 있긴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오히려 의사가 걸릴 확률이 높죠. 환자분들이랑 많이 접촉하니까. 응급실에는 대부분 이제 인턴, 레지던트 같은 그 수련 과정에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뒤에서 슈퍼바이저는 연세 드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아니, 저는 쓰고 있지 않지만 뭐 크레아티닌 청소율이나 뭐 이런 거 구할 때는 해야죠.
네.
논리적인 뇌를 만들어줘요.
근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이제는.
근데 그 논리의 마인드는 살아있을 거야 아마.
의대가 이과인데, 이과는 보통 남자들이 훨씬 많이 가서.
제가 구십팔 학번이었는데 그때는 사분의 일이 여자였고 공공학번은 남자 여자 반반.
네.
앞으로는 여자 의사분들도 훨씬 더 많이 보실 겁니다. 좋잖아요.
회사 취직 안 하고 싶어서 전문직 하고 싶었어요.
누나가 의사가 되는 걸 보고 그냥 따라서.
<laughs> 저 군대 갔다 왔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억울해요.
송중기!
저는 이제 무려 군대를 삼 년 이 개월이나 갔다 왔는데 군대를 안 간다니요.
송중기를 기억해 주세요.
의사도 현역이냐 공익근무요원이냐 이렇게 나뉘어요.
그쵸?
그래서 군의관, 어,
네. 네, 네.
공중보건이 그러니까 사 주 훈련은 받았죠.
네.
복무기간이 삼십육 개월, 훈련기간이 사 주에서 팔 주.
네.
예비군도 다 했어요.
네, 네.
인터넷상에서 의료적인 질문과 답을 하는 게 그다지 적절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인터넷상으로 어떠한 병에 대해서 진단 치료법을 얘기했다가는 완전히 틀려갖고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방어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네. 지식인 하이닥 거기 등록해서 댓글 많이 달았었거든요, 예전에. 중간에 굉장히 상세한 설명을 많이 썼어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만 신뢰하고 그렇게만 하실 수도 있어서 가까운 피부과에서 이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라, 이렇게 그 추가 설명을 이제 덧붙이는 거죠.
선생이란 호칭은 그냥 상대방을 존중하는 호칭인 거잖아요.
그쵸, 예.
처음 보는 모르는 의사가 있으면 선생님 이렇게 부르게 되거든요. 그냥 마음대로 부르세요.
네, 네.
저기요, 아저씨 다 부르셔도 됩니다.
네. 의사 아저씨 하셔도 됩니다.
네, 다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laughs>
근데 그렇죠.
그렇게 불린 적도 있고요, 실제로. <laughs>
아, 이럴 때가 있긴 있었죠, 옛날에 젊었을 때.
어쩔 수 없으니까 버티는 거지.
어쩔 수 없이.
그래도 몰래 뒤에서 잤습니다.
네.
이 사람이 그냥 자고 있는 건지 아니면 뇌에 손상이 있는 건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동공이 쪼여지는지 넓어지는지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눈을 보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실제 뇌 손상이 있으신 분 동공이 안 움직여요.
음.
이건 진짜 큰일 난 거죠, 그때.
흰 옷에 빨간 피가 묻었을 때 계속 빨간 걸 보다 보면 다른 데를 봤을 때는 반대로 퍼렇게 보여요.
아.
눈에 잔상이 남거든요.
음, 음.
이거를 막기 위해서다라는 이야기를 어디선가 들은 적이 있어요.
음.
<laughs> 이건 저도, 저도 의문이었는데.
그게 그렇죠. 누가 제일 높은지를 숨기기 위해서 전부 다 원장을 만들어버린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또 대표 원장이 있죠. 네, 저는 저의 꿈이에요.
어.
빨리 시간 날 때 이제 하는.
네.
합니다. 네, 아니 합니다.
네, 합니다. 네. 자주 빨아 입으라는 소린가? 금방 티나니까?
깨끗하게 느껴지기 위해서.
네.
할 이유는 없습니다. 사실 되게 불편해요. 때가 하도 잘 타가지고.
네.
안중근 의사하고 병원의 의사하고는 다른 의사죠.
그렇죠. 의학의 의랑 의로을 뭐 이런 식으로
네, 그쵸.
네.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의사도 사람이니까.
음. 친절한 의사들 훨씬 더 많습니다. 조금만 더 싸가지가 없거나 인격이 덜 된 것처럼 보이면 그게 딱 각인이 되는 거죠.
네.
다들 싸가지 있잖아.
저는, 저는 있는 줄 알았는데 없나?
아, 그런가?
그냥 제가 판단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해요.
아니, 저는 해.
헌혈해요. 네.
저, 저 몇 번 했어요, 저도.
네, 저도 뭐 한 열 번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헌혈을 안 한다면 아플까봐 안 하는 거지 몸에 해로울까봐 안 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네, 네. 네.
이거는 확실해. 정말 눈병이 아무리 창궐하고 난리가 나도 손으로 눈을 만지지만 않으면 눈병이 안 걸리거든요.
네.
철칙입니다. 절대로 안과 의사들은 눈을 손으로 만지지 않아요. 내가 안과 의사한테 물어봤어, 나도 이거.
있긴 있죠. 네.
음,
의사는 술 먹고 담배 피는 이건 좀 많은 것 같기는 한데
그쵸. 의사도 서비스업이라 스트레스를 이제 술이나 담배로 푸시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더라고요. 예.
어, 커피 하루에 두 잔씩 마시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도, 저도 매일 두 잔씩 마시는데. 예.
저녁에 잠을 잘 못 자요 하는 분들에겐 절대 커피 드시지 말라고 해요.
음,
항상 늘상 피곤하고 뭔가 기운이 없고 한 분들 커피 한번 딱 끊어보세요. 컨디션 좋아지는 경우 많습니다. 성의 좀, 성의 좀.
죄송합니다.
성의를 좀 보여요, 성의를. 이거 되게 예리하신 것 같아요.
국어 전공하신 분들 아시죠?
그게 언어학자분께 여쭤봐야 어.
<laughs> 네, 저희도 모르겠어요.
공부하는 책이 영어로 되어 있어요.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새로 나오는 논문들도 다 영어로 나오고 해외 학회만 가도 전부 다 영어로 이야기를 해요.
보통 읽는 거 다 잘합니다. 말하는 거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닥터소만 그래요.
네, 저희는 하얗지 않습니다.
딱 보면 알겠죠?
다음!
질문이 잘못됐다는 거. 마누라 아니에요, 마누라?
네? 제 실수로 혹시 환자분이 뭐 부작용이나 안 좋은 일이 생길까 봐 그게 항상 무서운 것 같아요.
이거는 확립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 네.
큰 흐름은 같습니다.
예, 예,
근데
네, 네.
예, 예.
디테일한 거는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네, 네.
예, 예, 예. 빨리 쓰다 보니까 계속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의학이라는 게 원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네, 네. 그쵸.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네. 네, 네.
저희는 하나도 안 썼습니다.
네.
동네를 돌면서 물건을 파는 걸 돌팔이라고 한대요.
돌다라는 동사와 무당이 섬기는 바리데기 <laughs> 공주의 바리가 합쳐진 돌바리 무당에서 비롯된 거고, 잡다하게 아는 게 많아졌지만 치료까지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뭐 아는 척하고 고치고 이러다가
아, 진짜?
음.
잘못되고 이러는 게 많아서 돌팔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말로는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저도 되게 징그러울 줄 알았는데 실제로 해보면 그렇지 않아요.
네.
다 할 수 있어요.
이게 닥침하더라고요.
예. 아니면 성적이 안 나오거든요.
네.
해야 돼요.
네.
젊은 의사 있습니다. 혼자 개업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다른 선배들하고 같이 일을 해보고 나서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고 나면 개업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네.
뭐 에이아이 때문에 그렇겠죠 뭐.
그쵸. 이제 저희도 이제 에이아이의 그거를 피해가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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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외과처럼 술기를 하는 과들은 오랫동안 살아남을 텐데,
네.
응. 일부 과들은 이미 거의 대체 가능하다. 저는 그런 적 없습니다.
네.
음.
다음!
왜?
아, 그냥 명확해. 딱 명확해. 의대에 들어가야 돼요. 의대를 졸업해서 시험 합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의사가 돼요.
네네.
염색하잖아요.
염색, 저도 하고 있는데요?
염색.
이건 까만 머리인데, 그러니까
네, 저, 저 흰머리 나서 하고 있어요.
아, 저만 안 하네요.
뭐, 뭐 파랗게 초록색, 노랗게
네.
아,
이런 염색 왜 안 하냐 하면 신뢰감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것도 이거.
흔치 않지만 가끔 있어요.
본인이 기대하는 거랑 맞지 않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한 경우일 것 같아요.
음.
확실한 건 의사가 말리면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네. 그 사람한테는 하지 마세요. 최소한.